그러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서울주택 임대 트렌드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지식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오늘의 타이틀은 폼나는 일 인 가구 전성시대가 온다. 저는 친친디 산업개발 기업부설연구소인 역세권 임대주택개발연구소의 서태양 소장입니다. 예, 그 필명을 서태양으로 했습니다. 예, 오늘 이 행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제가 요즘의 트렌드를 싹 느낄 수 있고 오늘 이야기할 주제를 좀 더 느껴보실 수 있는 간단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에서 내 집을 살 수 없다면 이것이라도 잘 알아야 부자 될 수 있습니다.
야, 올해 다 갔다. 새해 복 따위 많이 받지 마. 받아봤자 우린 가망이 없어. 너나 나나.
아, 뭐야, 새해엔 꿈과 희망을 가져야지. 이런 몹쓸 친구를 만나. 넓은 아량으로 미천한 너에게 덕담을 해주마. 새해엔 인간 좀 되자. 그리고 우리 부자 되자.
가망 없어. 이제 십억은 돈도 아니야. 나 빼고 다 있어. 집 없으면 미래도 없고 돈도 없어. 주식이나 계속 할걸.
아, 나도 요즘 집 때문에 완전 스트레스. 아, 나 결혼도 안 했는데 나중에 늙어서 잠잘 곳도 없으면 어떡하지?
그러니까 쉐어하우스는 어때? 그래도 언니네 더부살이 하던 것보단 좋지? 사생활도 보장되고 안전하고 가전도 거의 풀옵션이잖아.
아, 언니네도 좋았지. 근데 사생활이 너무 없고 내가 무리해서 막 집안일 돕고 그랬잖아. 아, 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일곱 번 이사했더라, 십일 년 동안.
대박. 진짜 고생 많았다.
원룸텔, 엘에이치 임대주택, 전세자금 대출받아서 전세살이, 그리고 언니네 더부살이, 미니투룸, 주상복합. 아, 진짜 이때 내가 미쳤었지. 쉐어하우스가 일곱 번째야.
야, 서울시 방랑객으로 책 하나 내자.
진짜. 야, 눈물 준비했냐? 아, 아주 파란만장해. 원룸텔에선 소음에 미쳤고, 아, 엘에이치는 물량이 없어서 누런색 창틀에 빨간 색상, 으, 그래도 그때는 뭐 월세 아껴서 좋긴 했지. 미니투룸 살 때는 진짜 월세랑 관리비 하면 칠, 팔십은 나갔어. 아, 나 주상복합 관리비 진짜, 아, 이때 나 왜 안 말렸어? 아, 근데 미친 짓이었지만, 아, 행복했다. 아, 쉐어하우스가 내 기준에 딱이긴 한데.
그래, 나도 독립하면 쉐어하우스 살고 싶던데. 왜 거기 나오게?
아니, 뭔가 불안해. 결혼 안 할 건데 평생 임대주택 전전해도 괜찮을까? 근데 이러다 일할 곳 없어지면 하, 완전 나 길거리행.
왜 그래? 그래도 넌 뭔가 독립해서 스스로 사는 것 같다. 난 요즘 결혼 압박에 비혼 선언했다가 독립하라고 다시 압박. 혼자 사는 거 시작도 안 해봤는데 어쩜.
야, 지금 모아야 돼. 근데 진짜 독립 생각 있음 임대주택 공부해봐. 민간 임대주택이야 널린 거고 공공임대주택은 생각보다 종류가 엄청 많아. 운 좋으면 진짜 thank you고.
뭐야, 나 근데 독립 생각 있어 정말. 어쨌든 혼자 살아가야지. 아, 하나도 몰라. 나 좀 알려줘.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하냐? 공공임대는 뭐야? 소득 기준 아님?
아니야, 아니야. 꼭 그런 건 아니야. 요즘 핫한 게 신혼부부랑 청년 임대주택인데 그 너는 어차피 결혼 못 할 테니까 청년 임대주택으로 찾아봐야지. 아, 사실 종류는 엄청 많아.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또 뭐였더라? 장기전세, 분양전환, 공공임대 등등 많아.
뭐야, 저거 다 한국어지? 갑자기 네가 달리 보여. 존경한다, 친구야.
야, 나도 이것저것 알아보다 보니까 알게 된 거지. 살려면 다 알게 돼. 나도 좀 약간 멋진가? 내가 좀 멋진가? 야, 아무튼 지금 너한테 맞는 건 역세권 청년주택이야. 일 인 소형 가구를 위한 임대주택인데 그게 역청이라고 하거든? 근데 경쟁률은 어, 엄청나, 엄청나.
그게 뭐야? 역청? 되게 어감이 위협적이다.
야, 네가 더 위협적이야. 일단 기준을 정하는 게 좋아. 넌 프리랜서니까 꼭 역세권이 중요한 게 아니면 행복주택이나 내 집 장만의 꿈이 있으면 분양전환 공공임대도 괜찮지.
기준? 나 이 다음에 커서 건물주 돼야지.
예, 예, 예. 꼭 꿈 이루세요. 야, 내가 임차인으로 많이 살아봐서 나중에 건물주도 진짜 잘할 것 같아. 임차인을 고객님으로 잘 모실 자신 있음.
역시 내 친구. 자신은 있구나. 마음이 중요하지 뭐.
어, 근데 내 마음에 딱 맞는 책이 있어. 이공이일 서울주택 임대 트렌드 리포트라고, 어, 그 임차인과 임대인의 사례랑 시각을 담은 책이야. 되게 현실적이야.
너 책도 봐? 진짜 대박이다. 그래, 다들 부동산이랑 주식 공부 하나씩은 하더라. 자기 개발 쩐다. 아니, 근데 너는 그래서 쉐어하우스 나올 거야?
야, 이런 말이 있어. 서울 집값은 지금이 가장 싸다. 이 말이 나를 흔든다. 미래도 불안하고. 내가 쉐어하우스, 쉐어카까지 유행하는 거 다 해보면서 살았는데, 근데 결국 든든한 내 거가 있어야 하나 고민돼.
그러게. 어떻게 사는 게 정답인지 모르겠다.
아, 하우스 푸어 되기 싫어서 풀대출 따위는 안 받으려고 지금까지 이러고 버틴 건데 내 집 마련에 올인해야 하나?
야, 그래도 나는 대출에 인생을 맡기고 싶지 않아. 프리랜서라 좀 들쭉날쭉해도 그때그때 형편에 맞게 임대해서 사는 게 속은 편할 것 같아.
그래, 나도 그 생각은 동의해. 아, 정말 혼돈이다. 아, 대출로 인생을 저당 잡히기 싫었는데 아, 현실은 이렇네. 다들 일억은 깔고 앉아 있어.
아휴, 그냥 나는 번 만큼 쓰면서 살게. 생각만 해도 숨이 막혀. 인생 쉬운 게 왜 하나도 없냐. 학교 다닐 땐 대학이더니 졸업하니까 취업. 일 좀 할만하니까 집이구나.
아, 싱가포르 가서 살고 싶다. 거긴 주택 소유율이 구십 퍼센트래. 대박은 천구백칠십 년에는 이십구 퍼센트밖에 안 됐다는 거지. 공공주택을 저렴하게 공급하고 저소득층도 주택을 구입할 수 있게 정책을 만든 거지.
진짜? 부럽다. 내가 없는 자라서 할 수 있는 말이지만 누구나 집을 갖고 있으면 좋겠다.
그래, 일단 우리는 임대주택이라도 똘똘한 놈으로 찾아서 입주하자. 건물주가 되고 싶은 사람들도 집에 올인하지 않겠다는 젊은이들도 지금 바로 서울주택시장에 대한 공부가 필요합니다. 급변하는 서울주택 임대시장을 진단한 이공이일 서울주택 임대트렌드 리포트.
코로나십구 이후로 개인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일 점 육 배가 늘어났다. 이는 우리에게 필요한 공간도 일 점 육 배가 늘어났다는 것을 의미한다. 일 인 가구라고 하면 일곱 평 정도면 소화가 가능했다. 그런데 앞으로는 원룸도 열 평은 돼야 필요 면적을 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필요 면적은 넓어지는 것이 당연하다. 아시죠, 여러분? 유현준 건축가님이라고 유명한 분이 작년 말 어간에 아주 인터뷰에서 많이 했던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 레포트를 준비하게 된 건 사실 이런 분위기 때문이었어요. 이천이십일 년 바로 어제 기사에 집값 폭등에 난 서포자. 제가 수포자는 들어봤는데 수학 포기, 서포자는 처음 들었어요. 뭐냐? 서울 주거 포기자. 이런 말이 이천이십일 년에 나오기 시작합니다. 작년 서울서 백육십사만 명이 짐을 쌌다. 저희 이번 서울주택 임대 트렌드 리포트는 이 프롭테크 포럼의 어떤 이 결과물이라고 봐도 좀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 왜냐? 이것을 준비한 저희 친친디 산업개발도 또 여기에 필진으로 참여해준 에스알씨, 서울대 부동산 학회도, 그리고 여기에 설문조사 용역의 축을 담당해주신 부동산 일일사도, 그리고 유명한 분이죠. 빠숑, 김학년 수장님이 이끄는 스마트튜브 부동산 조사연구소도 우리 빌사남, 예, 우리 또 포럼 회원사죠. 거기서 소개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번 준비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글로벌 도시 서울 주택에 대한 임대수요 분석과 미래 예측이라는 테마로 이것을 준비하는 과정엔 사실 이런 게 있었어요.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일 인 가구가 트렌드가, 주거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까를 보기 시작했는데 때 아닌 부동산 폭등으로 인해서 아파트에도 월세 살이자들이 막 급증하기 시작한 상황이 저희가 이 조사를 했던 시기와 맞물려서 이제는 연봉 일억이 넘어도 월세 거주한다는 게 한평생 월세 시장이 열렸다는 게 사실 화두가 됐습니다. 이런 트렌드를 한번 살짝 짚어보겠습니다. 한평생 월세 시장의 사이클을 봤어요. 이십 대 때는요, 원룸 독립해서 너무 좋은데 살다 보니까 학교 가까운 투룸 이상 오피스텔 가고 싶다 이 꿈으로 참고 살아요. 삼십 대가 되면 조금 돈 더 써서 투룸을 얻었는데 이제는 직장 다니죠. 직장 가까운 쓰리룸 이상 아파트 가는 게 꿈이에요. 또 사십 대로 넘어오면 자가주택 살고 싶은데 애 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일단 좀 비싸더라도 학세권에서 버텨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제 내 집 마련에 성공하는가 하니 오십 대가 되면 애들 결혼할 때 전셋집이라도 해주려다 보니 이사를 가는 과정에 또 이제 주택 분열이 일어나고요. 육십 대가 되면 그렇죠. 다시 병원 가까운 도심의 실버 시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내 집 마련이라는 것 외에, 이슈 외에 한평생 월세 시장이라는 현타를 피할 수 없더라. 피할 수 없다면 주도권을 가져오자는 마음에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리가 만날 한평생 월세 시대의 가장 큰 두려움은 일자리가 없어지면 잠자리도 없어지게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레포트를 준비하면서 나름 얻은 하나의 이제 의견은 이십 대에겐 대출이 필요한 게 아니라 주거 장학금을, 그리고 저희가 이 설문조사 대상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 사이드로 얻은 나름의 육십 대의 어떤 상황을 보면서 육십 대한테는 연금보다는 일자리를 공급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차하면 백오십 살까지 사는 백오십 세 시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가장 원하는 건 일자리와 전세. 이 전세가 그냥 전세가 아니고요. 시세와 연동돼, 연동되는 한도 넉넉한 보증금 저리대출이 같이 맞물리는 전세 혹은 월세, 보증금이 아예 없거나 아니면은 선납금 형태로 이것을 내서 보증금 자체에 대한 부담을 줄이고 선납금도 대출이 처리되는 이 금융 조력이 있는 계약 형태를 원했습니다. 저희가 이 주로 일 인 가구의 대상이 되는 분들이 청년이다 보니까 이 코로나의 재확산의 영향으로 청년들을 조금 더 어떻게 살고 있나 봤더니 취업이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에 작년, 전년 대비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한 사십이 점 사 퍼센트. 취업하게 되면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떠오르게 되는 숙제는 내 집 마련인데, 사실 이천이십 년 이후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실 서울에서는 내 집 마련이 소득보다 집값이 너무나 크게 올라버려서 대다수가 임차에 대한 걱정을 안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십억 원을 훌쩍 넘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 인 가구 세대들, 특히 부모님 지원 없이는 내 집 마련이 언감생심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홀로 서게 하는 월세입자들은 그렇다면 지금 어떤 집에 살고 있을까요? 그들이 원하는 주택은 어떤 것일까요? 저희가 이것을 준비하는 건 크게 정성조사와 정량조사를 했는데요. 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현 거주 지역 및 주거시설을 평가했고요. 두 번째, 향후 거주 지역 및 주거시설 니즈를 파악했고요. 세 번째, 이들을 조사하면서 도출된 역세권과 임대주택에 대한 이 니즈, 인식들을 조사를 했습니다. 어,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서울시 거주의 이제 임대주택, 월세 임차인을 대상으로 저희가 오백 명을 예, 표본으로 임의할당 추출을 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이 주간 진행을 했고요. 정성조사는 에프지디, 그러니까 focus group discussion으로 저희가 세 그룹을 나눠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십일월 이십오일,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를 했습니다. 성별 및 연령은 아무래도 남성보다 여성이 많았고요. 그리고 이십 대, 삼십 대 같은 비율이었고 사십 대가 십육 퍼센트 정도 되었습니다. 지역은 강북, 강남 오십 퍼센트씩 했고요. 월 평균 총수입을 내보니까 이 월세살이 하시는 분들이 평균 이백팔십구 점 구만 원, 직업은 사무직, 기술직, 대학생, 대학원생이 다수를 차지했고 이 주거시설이 연립 다세대 빌라 다가구가 압도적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특이할 만한 사실이 우리가 공급자 입장에서 임대주택 하면은 뭐 다섯 평, 여섯 평 생각하는데 현재 열 평 내외에 거주를 하고 있었어요. 자, 뒤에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거 실태를 보니까 평균 주거 면적은 삼십삼 점 육 제곱미터 전용이었고요. 평균 임대료는 보증금 이천삼십팔만 원에 월세 사십육 점 사만 원. 그런데 소득의 삼십 퍼센트 정도를 예, 월세로 내고 있었습니다. 향후 이사를 한다면 뭐를 가장 중요시 여기겠느냐? 첫 번째, 육십팔 점 육 퍼센트가 저렴한 임대료. 그리고 두 번째, 교통 편리성. 그리고 세 번째, 신축. 왜냐하면요, 아까처럼 열 평 정도 사는 그런 경우는 대다수가 오 층 이하의 구축이 많다 보니까 환경이 많이 안 좋아서 그런 부분들이 요인으로 꼽혔습니다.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알아주셔야 되는 건 앞으로 금년에 이사할 때 어떻게 할래요? 어, 사실 코로나니까 조금 더 아껴야 되지 않을까요? 생각할 수 있는데 오천만 원 정도 더 주고 여덟 평 더 넓게 살겠다는 의견이 도출이 되었습니다. 기꺼이 지금보다 넓은 집으로 이사하기 위해서 비용을 감수하겠다. 즉 모두 지금 사는 집보다 두 배 정도 넓은 집으로 이사하기를 희망하고 있었는데 이것이 코로나의 영향도 같이 있다고 보입니다.
향후 이사 시 적정 거주 주택 전용 면적을 보면 현재 거주하고 있는 그 주택의 평균을 내보면 삼십삼 점 육 제곱미터인데 이사 희망을 저희가 썸을 해보니까 오십구 점 칠 제곱미터가 되었고요. 향후 이사 시 적정 보증금에 대한 평균도 약 이천에서 약 칠천육백까지 올라가는 예, 사람들의 의향을 보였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넓은 집에 대한 이슈가 있는지 좀 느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향후 이사 시 적정 월세 평균에 대해서도 현 거주가 사십육 점 사만 원 내고 있는데 이 공통적으로 지금보다는 월세를 낮춰서 이사하겠다고 하나 보증금을 높이고 월세를 낮춰 주거비 지출을 목돈을 마련하라는 의도를 보이긴 하나 그 금액이 아주 낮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적정한 월세를 주고라도 조금 더 넓은 집에 살고 싶다. 향후 이사 시 적정 임대료 평균을 내봤더니 이십 대는 월세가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삼십 대는 보증금 이 점 오에서 삼억 원까지 할 수 있고 월세 사십오에서 오십만 원. 자, 사십 대부터는 단위가 달라집니다. 월세 이백만 원. 그리고 강남의 고소득층은 최대 사백만 원까지 낼 수 있다라는 응답이 아주 저희가 아, 시대가 바뀌었구나 느끼게 되었습니다. 향후 이사시 계약 방식은요. 에브리바디 전세. 근데 되게 재밌었던 게 저희가 사십 대를 조사해 보니까 이 사십 대 에프지디에 오신 분들이 다 그래요. 우리 집도 원래는 월세였어요. 아니, 전세였어요. 전세였는데 지금 월세가 돼버렸다는 얘기예요. 이천십구 년 신혼부부 가구 주거 실태를 놓고 보면 저금리 기조 세부담을 이유로 집주인들은 월세를 선호했죠. 저희 책에도 잠깐 나옵니다만 이 종부세, 분노의 종부세를 예, 월세에서 해결하자. 약간 이런 흐름들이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서울은 연봉 일억이 넘어도 월세 산다는 말이 통할 수 있는 도시가 됐죠. 대다수 아주 보편적인 아파트들이 십억을 넘어섰고 이십억 넘어섰고 삼십억 넘어섰고가 아주 일상화처럼 우리가 지금 맞이하게 된 현실입니다. 임대주택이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요. 이전에는 다소 사회적 취약계층에 대한 복지정책의 시각으로 봤다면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는 이 보편화된 주거 트렌드, 무엇에 성공을 위해 고민하던 서울에 사는 사람들이 자의반 타의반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보편화된 주거 트렌드로 인식이 되고 있더라. 일 인 가구 증가와 그들의 주거 환경의 변화는 주택시장의 변화를 견인하고 있었습니다. 자, 집에 대한 개념도 변화하면서 공유에서 공존으로, 주거에서 교류와 성장이 가능한 공유 주거로 현재 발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포럼사, 회원사들도 많이 이제 여기에 종사하시고 또 일하시지만 칠십, 팔십 년대 하숙, 구십 년대 원룸 시대를 지나 이천십 년 이후에 일 인 가구 대상 다양한 주거 상품이 등장한 것을 지나 기업형 임대주택, 코리빙, 다양한 사업들이 시작이 되는데 이는 무엇과 맞물리나 놓고 봤더니 결국은 일 인 가구의 폭증, 그렇죠. 지금 사십 퍼센트 가까이 막 향해서 가고 있으니까 거기다가 서울 같은 경우는 글로벌 도시의 특성상 너도 나도 다 서울 땅 사고 싶어 하는 거예요. 공급 대비 수요는 넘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서울 강남 집값 잡으려다 서울 전체의 집값이 확 올라가니까 뭐가 어떻게 돼요? 전세 살고 있던 사람들이 월세를 더 내서 집값에 맞춰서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내가 사용료를 내야 되는 구조가 되고 있었습니다. 역삼동 트리하우스 에피소드 성수 백일 같은 집에 살고들 싶어 하셨어요. 이것은 무엇을 이제 의미하냐면 기획이 애시당초 그렇죠. 이 co-living이라는 문화를 이해한 상태에서 라이프 스타일을 developing 해주는 그런 임대 운영 플랫폼이 주도로 하는 앞으로 그런 이 임대주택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 단순히 그러니까 하드 에셋 기반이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 기준 흐름이 좀 더 기조가 되지 않을까 봤습니다. 결론입니다. 어, 세입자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첫 번째, 양질의 주, 전세주택이 공급되는 게 필요하다. 두 번째, 이 보증금, 이 보증금. 깔세로 내는 월세 이 전체를 모은 거든 원 전세 전체든 이 보증금의 대출 한도를 높여줘야 이 높아진 부동산 가격에 상응하는, 그렇죠. 내가 페이를 저렴하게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저희가 이 모든 조사를 마치면서 나름의 이제 의견을 제안을 드립니다. 현실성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나름 저희 구성이 저희 실제 공인중개사들도 있고 또 연구하는 학생들도 있고 다양한 계층들 또 전문가들 이야기를 딱 들으면서 다섯 가지 제안을 드립니다. 예, 첫 번째, 각 구에서 뭐 정부겠죠. 서울 지하철 역세권의 토지를 일정 비율 이상 확보했으면 좋겠다. 왜 그러냐? 시세 차익이 없는, 그렇죠. 땅이 되어야 최소 비용으로 이 사업이, 임대주택 사업이 가능하지 않겠냐. 구청이나 동사무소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임대주택 부지를 적극 확보하도록 하는 것도 좋겠다. 역세권 대로변이 아닌 역세권 이면에 적정한 토지를 정부가 매수하거나 지주들에게 혜택을 주어서 지주공동사업을 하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겠냐. 이 사업 이후에 발생하는 시세 차익은 정산해서 환수하면 어떻겠느냐. 토지는 정부가 소유하고 일반 민간 임대 사업자에게 토지를 빌려주어서 개발, 운영하게 함으로써 토지의 가격 상승에 따른 임대료 상승을 제한할 수 있다면, 즉 사업자는 결국 사업주체는 건설주택, 주택 건설비만 회수할 수 있게 되면 나중에는 관리비 등을 통해 수익률이 나올 수 있고, 일본의 사례처럼 한 지역에서 삼천 호 이상의 사업자들이 나오게 되면 관리비도 줄어들지 않겠냐. 계약 형태는 우리나라 고유의 아주 좋은 임대제도인 전세를 활용하고 이 초저리 임차 보증금 대출을 적극 장려한다면 임차인 입장에서는 최소 비용으로 거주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지 않겠느냐 예상을 하게 되었어요.
서울 집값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사실 글로벌 도시 이 형님들 기준에서 보면 아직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저평가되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뭐 동경이나 상해나 홍콩, 싱가포르 비교하면 지금 우리나라 앞으로 더 그렇죠. 누군가는 버블 폭락을 기대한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지켜봐야 알겠죠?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요. 어, 제가 제게 주어진 시간이 좀 이제 그 여의치 않아서 좀 짧게 준비했는데, 어, 왜 갑자기 저희가 이 부분에 관심을 갖게 되었냐라고 했었을 때, 서울의 특성상 서울은 서울 사람들만 사는 곳이 아니라 이 서울에 살고 싶어하는 사람, 또 서울에 이 부동산 갖고 싶어하는 사람, 이런 경쟁이 치열할 수밖에 없는 그렇죠. 도시이다 보니까 여기에는 임차인들이 태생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는데, 이 일 가구 일 주택이라는 개념 자체도 뒤집어서 보면 사실 저희 책에도 이런 내용이 나오지만 다주택자를 규제를 하는 것이 과연 능사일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자는 결국 자기가 사는 집 한 채 말고 나머지 다 임차를 주는데 이것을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 금융정책을 어떻게 뒷받침해 주느냐에 따라서 이 임차인들의 삶의 환경, 삶의 질은 더 나아질 수 있을 것이고, 무엇보다 앞으로 이쪽 사업으로 뛰어드시는, 그렇죠, 임대주택 사업을 고려하시는 기업들에서는 이런 임차인의 니즈를 잘 알아서 평수를 좁히는 것만이 능사는 아니지 않겠느냐에 대한 이슈를 예, 던져보게 되었습니다.
네.
네.